예, 오늘은 공유 등기부 등본 사례를 들어서 공유자 지분으로 가졌을 때 유의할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서두에 지난번에도 한번 투자하지 말아야 할 부동산 중에서 첫 번째로 했던 게 기획부동산의 지분 쪼개기로 한 것들은 절대 사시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하여튼 이게 지분이라는 게 결국에는 동업이거든요. 근데 맨 처음에 살 때야 그 한마음 한뜻으로 좋은 뜻으로 사는데 이게 생각같이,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생각같이 매도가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면 서로 의가상하고 그리고 어떻게 분할할까 이런 법적 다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어제 같은 경우 사례를 한 분이 이게 저희한테 상담에 오셔가지고서 겸사겸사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지분으로 사신 경우 기획부동산에서 이게 이제 본인께 안 팔리잖아요. 지분으로 갖고 있던 거는 네 것도 내 것도 아닌 상태예요. 그냥 몇 퍼센트 갖고 있다 이런 건데, 이제 어느 면적의 일정 부분을 본인이 일정 부분에 만약 토지가 이렇게 돼 있으면 공유라는 거 같은 경우에는 지분의 퍼센티지로 갖고 있고, 이제 분할을 신청하게 되면 퍼센테이지를 이렇게 나눠 갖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분할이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사람들이 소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매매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의가 상하거나 이제 여러 가지가 맞지 않게 되면은 이렇게 분할 신청을 하게 돼 있는데, 이때 또 문제는 뭐냐면 이게 분할을 신청한 이 토지가 이쪽엔 도로가 있고 나머지 퍼센테이지로 갖고 있던 거를 이렇게 나누자라고 하면 이 도로의 전면에 있는 땅 가격은 통상적으로 이 후면에 있는 것보다도 가치가 더 높잖아요. 그래서 이게 섣부르게 분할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공유로 토지를 매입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분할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양 당사자들의 동의를 받기로 한다라고 반드시 특약을 쓰셔야 돼요. 특히 모르시는 분들하고는. 이런 부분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여러 부분이 동의를 받아 가지고서 이렇게 분할을 가능하게는 해놨는데, 실제로는 법원에서 한 명이 분할 신청을 해주게 되면 이 확정 판결을 갖고 이렇게 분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파트를 갖고 계시다가 이혼을 하셔서 부부 중에 한 분이 재산 분할을 위한 경매 신청을 하세요. 경매 신청. 이럴 경우가 대표적인 예죠. 그러니까 확정 판결을 받아서 이렇게 분할을 가능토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이 지분 투자를 하는 부동산들이 이게 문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런 확정 판결 갖다가도 안 되고 개발행위 허가, 쉽게 해서 당신네들이 어떤 땅을 니들이 산다고 했었을 때는 뭔가 하려고 하지 않느냐, 이 비사업용 토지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해야만이 이렇게 하도록 아주 절차를 까다롭게 해냈어요. 이 점 유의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분으로 몇 년 전에 사신 분들 다시 매매하시기 사실상 제가 볼 때는 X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힘들다 생각하시고 이제 지분으로는 절대 사시지 마셔라. 그런데 그런 지분 쪼개기와 다르게 이러한 지분으로 뭐 친구들이든지 형제지간에서 땅 좋다고 해가지고 맨 처음에 전원주택 짓겠다고 해서 사셨어요. 사셨는데 이 세 분, 그 A, B, C, 그런데 어떤 C라는 사람이, 이게 지분이죠. 3분의 1, 3분의 1 똑같이 3분의 1씩 갖고 있겠죠. 이 C라는 사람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C도 이 지분도 매매가 되잖아요. 그리고 담보 설정도 되고, 이 C를 엉뚱한 D라는 사람한테 돈을 꾸면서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근저당권자가 되는 게 되겠죠. 이 근저당권자가 이런 근저당이 있으면 사실상 이 토지는 매매를 할 때 이 새로운 채권자한테 이제 발목이 잡히는 거죠. 이 사람의 동의, 그러니까 근저당을 말소를 안 해주면 이걸 팔 수가 없어요. 그 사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애초에 계약을 쓰실 때 A, B, C라는 분은 처음에 조건과 기한을 두죠. 어떠한 다른 사람이 한 명이 재산권 행사에 문제가 되는 물권 설정 시에는 나머지 사람에게 동의를 받기로 한다. 분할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걸 꼭 쓰셨어야 되는데 이 C라는 사람이 이게 뭐 사고를 쳤다는 얘기가 아니라 D라는 엉뚱한 이해당사자를 갖고 온 사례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매매는 가능한데 매매 가능하는데 절차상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토지죠. 이게 전원주택지인데 A, B, C라는 분들이 사이좋게 사이좋게 3분의 1씩 이 토지를 공유지분으로 2016년도에 매매를 하셨어요. 매매를 하셨는데 잘 나가다가 잘 나가다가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2017년도에 공유자 중에 하나인 3분의 1을 다른 사람한테, C라는 사람께 E라는 사람한테 이 지분권을 넘겼는데, 이때 이상한 현상이 생깁니다. 이 C라는 사람이 E한테 넘겼는데, 이거는 뭐 지분은 당연히 뭐 경매도 되고 소유권 이전도 돼요. 사용수익 처분할 수 있는, 이거는 아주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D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와서 E라는 사람의 동의를 받아서 이 사람한테 돈을 꾸는 게 맞기는 한데, 여기에 또 엉뚱한 F라는 사람이 나와요. 볼게요. 이 F라는 사람이 이 사람의 동의를 받아서 이 사람한테 돈을 꿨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공유자 요거를 딴 사람한테 넘긴 거는 이해는 할 수 있어요. 뭐 당연히 있죠. 자기 거 뭐 넘기는 거야. 뭐 우리는 뭐 자유경제적이니까 당연히 넘길 수 있는 거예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 공유 지분을 가진 이 사람이 어떤 사람한테 돈을 꿔서 이 땅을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엉뚱한 사람, F라는 사람이 나와서 채무자가 되고, 엉뚱한 아까 말씀드린 D라는 사람이 채권자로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내용은 뭘까? 제가 유추를 해보면 이 사람은 이 소유권을, 그 지분을 양도받으신 분이죠. 이분하고 이 근저당권자는 특수관계일 확률이 높아요. 특수관계일 확률이 높고, 그러니까 자기 명의로 뭘 토지를 갖고 힘드니까 돈을 꿔주면서 어떤 사람한테 소유권을 넘기면서, 이 소유권을 넘기면서 어떤 그 F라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이쪽에 소유권자인 거예요. 제가 설명이 좀 힘드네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이 실제 소유권자인데 명의를 받기 위해서 이 사람한테 돈을 꿨고, 돈을 꾸자니 자기는 여기 자기가 명의는 하긴 싫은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뭐 개인회생 파산에 걸린 사람도 이런 경우 많습니다. 자기가 소유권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꿔서 저 사람한테 딴 사람 명의자로 했는데 그 돈 꿔준 사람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근저당도 설정을 하면서 자기 자식이나 아들한테 이렇게 명의를 이전받은 거예요. 이런 케이스가 요즘 아주 많, 아주 많거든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런 경우에 나머지 A, B, C가 D한테 옮겼으니까 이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엉뚱한 사람들이 지금 막 와가지고서 이 소유권 이전할 때 제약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세 사람이 이 땅에 매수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의 동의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채무자, 이 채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새로운 지분을 옮길 때 특약을 썼는지 안 썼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엉뚱하게 이 A, B의 동의 없이 C라는 사람이 멋대로 이거를 지분을 팔고 근저당을 설정한 거예요. 이거 팔 때는 이거 D라는 이 채무자 있죠. 이 채권자 죄송합니다. 채권자한테 동의를 받아요. 그러면 이거 매매 수월치 않습니다. 이거 돈 갖기 전까지. 이런 경우가 요즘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등기상에 혹시 중개를 하시더라도 소유권자하고 채무자하고 또 다르네? 왜 금액이 이렇게 됐지? 중개를 하시거나 매수를 하실 때 이거 매매를 위한 소유권 서류 이전을 받기가 좀 힘들 수도 있다. 요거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요즘은 개인 회생이나 파산이 많아가지고 경제 활동 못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요즘에 이혼도 많이 하시고 그 형제들 간에 그 도시지역 외에 있는 토지들을 상속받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형제지간에 사이가 안 좋잖아요. 재산 받으면은. 그리고 뭐 형제들 동의도 안 받고서 돈 꾸고 일반 사채 파이낸싱 같은 데다 거기 근저당 떡 돼 있고 팔라고 하니 저 사람들이 안 풀어주고 돈 안 갚는다고 하니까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가 많으니까 등기부 등본 보실 때 꼭 이 부분 확인하시고 사시거나 중개하셔야 됩니다. 그 차원에서 오늘 설명드렸으니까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